지금 최상목 대행은 거부권 권한대행이에요. 윤석열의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그대로 계승하고 있다고요.
거부한다는 뜻이 아니고 조금 더 발전적인 대안을 마련해 주십사 여야에게 부탁을 드리는 것이고요. 제가
자, 만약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결정되면은 임명하시겠어요? 안 하시겠어요? 보류하겠어요?
아직 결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예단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.
그것이 천재들이 하는 답변이에요? 그것이 짱구들이 하는 곤조예요? 그러면 안 되죠. 그러한 지금 조용하니까 예의 갖추는 거예요? 조용해봐요. 조용해. 당신이 나오니까 얘기지. 당신이 지금 우리 형님이야? 당신이 그럼 내 우리 형님이야?